자, x가 우선 절대값 정의부터 할까요? 절대값은 뭘까요? 이건 a의 절대값이잖아. 자, 절대값은 0부터 어디까지? a까지. 거리예요, 거리. 거리는 항상 양수입니다. 양수. 또는 0이 될 수 있겠죠. 거리가 빵이면 빵이니까. 그래서 거리가 양수 또는 0이라는 거 확인해줘야 돼. 그러니까 우리 봐봐. 2의 절대값은 뭐라는 얘기야? 2란 얘기야. 왜냐면 0부터 2까지의 거리가 2니까. 근데 또 하나, 마이너스 2의 절대값은 뭔데? 2지. 0부터 마이너스 2까지 값도 크기가 2란 얘기잖아. 그래서 생각해봐. 안에 있는 게 양수든 음수든 상관이 없어. 양수가 나와도 양수일 거고 음수가 나와도 거리니까 항상 양수가 될 거야. 자, 그러면 x가 봐. x가 0보다 작아요. 이렇게 있다고. 0. 여기. 이해 갔어? 작단 말이야. 그러면 이 값은 그냥 나오면 어떻게 돼? 음수야, 이거. 음수야. 근데 거리 양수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붙여야 돼. 자, 이번엔 0보다 크거나 같아. 이러면 x가 여기 있다고 생각해볼까? 여기? 여기 있어. 그럼 그 값은 얼마가 돼요? 그냥 바로 x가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절대값은 안에 있는 거의 부호에 따라서 값이 달라진다는 거 확인해 주면 돼. 근데 그 값이 달라진다는 얘기가 이 값하고 이 값은 무조건 양수인 건 맞아. 양수인 건 맞지만 그냥 나오면 얘는 여기에서가 음수라고. 그냥 나오면 여기에선 양수라고. 그러니까 양수가 되려면 마이너스 붙여줘서 값을 바뀌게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거 부등식 한번 포함해 볼게요. X가 2보다 작다라고 해볼게. 절대값 x가. 그러면 절대값 x가 될 수 있는 게 뭘까요? 2보다 작은 거니까 0을 기준으로 크기가, 그러니까 거리가 2보다 작은 거 생각해주면 돼. 얘가 2고 얘가 마이너스 2라고 생각해봐. 그럼 여기 있는 것들이 아니야? 여기 있는 것들? 맞지? 맞지? 여기 안에 있는 것들이 2보다 작은 거잖아. 거리가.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 작잖아. 그치? 그래서 이거 어떻게 풀리냐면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이렇게 풀어주면 돼요. 자, 이번에 부등호 반대해볼게요. 절대값 x가 2보다 크다 생각해보자. 그럼 2보다 멀리 있어야 돼. 그 얘기는 0부터 2보다 커야 돼. 그러니까 여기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기. 맞지? 그러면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아야 돼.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아야 돼. 또는 x는 2보다 커야 돼. 자, 이렇게 풀릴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값을 포함한 부등식은 작을 때는 사이값, 절대값 포함한 부등식이 클 때는 작은 거보단 작고 큰 거보단 커야 된다는 거지. 작작 큰 큰.
웬만하면 외워야 됩니다. 자, 다음 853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안에 있는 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알아? 몰라. 왜? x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0이 되는 지점으로 시작을 합니다. 얘가 얼만데요? 잠깐만요. 얘 바로 크잖아. 맞죠? 그럼 어떻게 풀면 돼? 요거 풀면 되는 거 맞네. 그럼 8 빼기 3x가 11보다 크거나 또는 8 빼기 3x가 마11보다 작으면 되겠네요. 맞습니까? 자, 이거 풀게요. 그럼 넘어오시면 마3인가요? 요거는 넘어가면 3x고 얘 너무 19예요. 19. 자, 이거 풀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해는 x가 마일보다 작고 또는 x가 3분의 19보다 작다. 이게 지금 해란 얘기네요. 자, 다음 858번. 자, 여기에 x가 있고요. 여기 바깥에도 x가 있어요. 그럼 요거를 풀 때 생각해봐라. 3x 빼기 1이 요거 넘기면 5 더하기 x 이렇게 푼단 말이야. 그럼 작거나 같으니까 어떻게 풀면 돼? 사이값으로 풀 수 있을까요? 사이값? 못 푼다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해주냐면 여기 안에 있는 게 그러니까 이래 풀면 안 된다고. 이래 풀지 말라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안에 있는 거 부호 따져서 풀란 얘기야. 자, 얘가 0 되는 값이 누군데? 3분의 1 맞지? 3분의 1이니까 얘보다 작은 거랑 얘보다 큰 거 생각해보자고. 그러면은 x가 3분의 1보다 작은 거랑 x가 3분의 1보다 큰 거랑 해볼까? 작으면 얘 뭐다? 3분의 1보다 작으면 뭐가 될까? 음수 아니야? 음수지? 그럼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되겠네? 이렇게 풀어야 되고, 크면은 양수니까 그냥 그대로 나오면 되겠네. 뒤에 거 원래 그대로 쓰고. 자, 풀어볼까? 넘어가서 마4x 넘어와서 4예요. x가 부등호 방향 바뀌고 마일보다 크거나 같은 게 이때의 해예요. 자, 마찬가지 풀어볼게요. 2x 넘어가시면 6이고요. x가 3보다 작거나 같은 거예요. 어디에서? 여기에서의 해가 얘란 얘기야. 그러면 여기에서의 해가 얘니까 두 개 어떻게 해줘? 동시에 만족하는 연립을 찾아줘야 돼요. 여기에서 해가 얘니까 이거 두 개 동시에 만족하는 걸 찾아줘야 된다는 거야. 자, 왼쪽에다 그려볼게요. 3분의 1보다 작은 쪽에서 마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네. 마일 여기 있고 크거나 같아야 돼. 겹치는 거 어디? 여기요. 그래서 마일부터 3분의 1. 얘가 되겠죠. 또는 자, 얘 마찬가지 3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은 거에서 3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여기 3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겹치는 거 어디야?
여기. 그러니까 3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럼 생각해보자. 이거 그릴 건데 얘가 마1부터 3분의 1까지지. 여기 색칠하고 이렇게 뻥. 자, 두 번째 거는 3분의 1부터 3까지야. 3분의 1 색칠하고 다시 3 색칠하고 3. 근데 지금 OR 보여? OR은 합치라는 얘기야, 합. 이게 다 해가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답이 뭐가 된다고? 마1부터 어디까지? 3까지가 이 부등식의 해가 됩니다. 자, 다음 862번. 자, 요거는 좀 복잡하죠? 이거 뭐야, 절대값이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두 개가 들어가 있으면 범위가 세 개가 되겠네. 자, 0 되는 거 찾아볼게요. 0 되는 거 0, 0 되는 거 3을 기준으로 범위가 하나, 둘, 세 개가 나올 거네. 그럼 첫 번째 범위 x가 0보다 작은 거, 두 번째 거 0부터 3까지인데 둘 다 포함해줄게요, 여기다가. 자, 는이 어디 가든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연결은 돼야 되니까 0이 없으면 0이 집어넣어줘야 되고, 집어넣고 없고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생각해보자. 0보다 작대. 그럼 얘는 음수, 얘는 음수. 둘 다 음수, 음수야. 어떻게 풀려요? 마x, 마x 더하기 3, 5. 자, 다음. 요 사이일 때는 양수, 음수 맞죠? 양수, 음수. 그럼 양수니까 그냥 그대로, 음수니까 바꿔. 자, 이거 풀면 되고. 자, 크대요. 양수, 양수. 그래서 그냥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자, 이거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푸시면 마 2x 넘어가고 2, x가 마 1보다 작거나 같다. 두 번째 거 사라지고 3이 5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렇게 생겼어. 3이 5보다 크거나 같아요? 아니죠. 항상 x에 뭐가 들어가든 간에 해가 없어. 해가 없다. 자, 이거 풀까? 2x가 8보다 크거나 같다. x가 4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근데 내가 아까 얘기했지. 여기에서 구한 게 이거라고. 연립. 알겠나? 그럼 0부터 마1까지. 그럼 마1보다 작거나 같아. 얘 마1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여기야. 그러니까 해가 어디야? 여기가 되는 거야. 따라서 x는 마1보다 작거나 같은 게 첫 번째 거에 해가 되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야. 여기서 구한 게 얘란 말이야. 그럼 이거 겹치는 거 있어요? 없잖아. 그러니까 해가 없는 거지. 자, 그 다음 3보다 큰데 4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럼 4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겹치는 거 어디야? 여기잖아. 그러니까 얘는 4보다 크거나 같은 게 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부등식의 해는 얘 또는 얘인 거지. 그래서 이렇게 답을 적어줘야 되는 거야.